자, 안녕하세요. 예, 오늘 우리 심영기 원장님, 연세에스의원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예.
여기서 잠깐, 심영기 원장은 누구일까? 성형외과계 돈키호테라는 별칭을 가진 심영기 박사는 성형외과 전문의임에도 미용 성형 대신 하지정맥류, 림프부종 분야를 섭렵했다. 연세에스의원을 운영 중인 심영기 박사는 특허청으로부터 고전압 미세전류 통증 진단기기에 대한 특허를 취득해 통증 치료에 획기적인 기술을 선보이며 광폭 행보를 이어가는 중이다.
오늘은 이제 좌골신경 통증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실 건데요.
네네. 네네.
좌골신경통이 뭔지 혹시 아세요? 솔직히 저도 좌골이 도대체 어디야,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 그렇죠. 네. 굉장히 재미난 게 뭐냐면 환자분들한테 제가 쭉 이제 검사하고 진단한 다음에 좌골 신경통 있어요 그러면 어, 나는 왼쪽은 안 아픈데 <laughs> 왼쪽 뼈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좌골 신경에 대해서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예.
이제 재미난 일들이 많고 그리고 현대의학이 해결 못하는 부분도 꽤 있어요. 그래서 진단이나 치료에 있어서 새로운 접근이라고 보시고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치료는 아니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음. 예. 아, 네네.
네. 네, 최첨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예, 예.
네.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우선 저를 간단히 소개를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제가 이제 별명이 뭐냐면 성형외과의 돈키호테예요. 성형은 안 하고 이상한 짓만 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경력을 잠깐 보시면 제가 성형외과 전문의고요.
아.
주로 이제 메디컬 센터에서 십삼 년 근무하면서 손가락 잘라진 거 붙이고 화상 수술하고 이런 걸 했었어요.
음.
그러다가 이제 사회에 나가서 돈도 좀 벌어야 되겠다고 이제 나와서 개업을 했는데 쌍꺼풀하고 코하고 유방 수술하고 또 지방 흡입하고 해서 여성을 주로 상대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좀, 아, 내가 미용실의 원장이 된 느낌이 드는 거고, 아, 돈은 쉽게 버는데 너무 뭐라 그럴까, 제 만족이 없는 거예요.
예. 어.
저는 의사로서 보람을 느끼질 못하면 안 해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그래서 어느 날 진료실에 어떤 중년의 노숙한 부인이 오셔갖고 허벅지를 탁 올리는 거, 치마를 깜짝 놀란 거.
네.
왜 허벅지를 올리지 그랬더니 원장님 보세요. 제 허벅지에 이렇게 실핏줄이 잔뜩 있어요. 근데 이거 좀 없애주세요.
예.
그게 벌써 삼십 년 전 얘기죠.
아.
그래갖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정맥류라는 걸 또 하게 됐어요. 제가 하지정맥류를 제일 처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림프부종이라고 암 수술하고 나서 팔다리 붓는 환자들이 다리도 잘 고친대 거기 가볼게 그러고서 막 오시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제가 워낙에 그 메디컬 센터에 있을 때 손가락 잘라진 거 붙이는 미세 수술을 뭐 거의 매일 응급수술로 밤새다시피 하면서 수술했기 때문에 미세 수술에는 아주 자신이 많았거든요.
음.
그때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였거든요. 이게 붙이는.
음.
그리고서 시작을 했는데 결과를 보니까 미세 림프 수술로 별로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의에 빠져갖고선 림프 부종 환자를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도와주고 뭐 이렇게 해줘야 될 텐데 이제 나는 희망이 없어졌다, 보람을 못 느낀다 그러고 실의에 빠져 있다가 어느 순간 림프 부종이라는 거는 물이 고인 게 아니고 끈적끈적한 그 진흙같이 된 게 커지는 거야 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아.
그래서 그렇게 하고 보니까는 다른 세계가 보이는 거예요.
음. 아.
질병에 대한 다른 세계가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녹일 수 있는가 해서 고민을 했더니 하나는 진흙 같은 걸 녹이는 주사를 놓으면 되겠다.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거를 전기 분해하면 되겠다 해서 이제 전기 분해한 게 엘큐오 요법이 개발이 된 거죠. 이게 세계 최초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게 됐고, 그리고서는 미용성형 관두고 하지정맥류를 했는데, 하지정맥류가 지금 현재 한 사만 명 집도를 했어요.
음.
중국하고 한국하고 합쳐서.
와.
해서 동양에서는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그래서 림프 부종은 림프 흡입 수술하고, 그다음 줄기세포 시술을 해갖고, 그래서 제가 줄기세포도 꽤 많이 이제 시술을 한, 했는데, 요즘은 이제 줄기세포보다도 이 엘큐오 요법이 훨씬 더 저렴하면서 효과적이라서 환자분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엘큐오 요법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저는 성형외과의 돈키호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뭐 보면은 엘큐오 요법이라는 게 뭐냐 하면 L이 일렉트릭이에요. 전기란 뜻이고 큐어는 고친다는 뜻인데, 사실은 이제 제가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찬들은 L을 하나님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름이 이제 너무 좋아서 엘큐오로 이름을 졌고요. 엘큐오라는 거는 이제 통증 유발점을 전기 생리학적으로 진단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세포 충전을 통한 치료, 그 다음에 반복 치료 시 세포 재생이 되는 거. 이것도 세계 최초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의사 선생님들한테 엘큐오 요법이 뭐예요? 그러면은 뭐 이런 이상한 뚱딴지 같은 환자가 있나 그러고서 막 이제 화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너무 첨단으로 가는 거라 아직은 보편화가 되지 않았다.
네.
이 점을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좌골신경통이에요. 좌골신경통은 현재까지 좌골신경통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는 건 없지만 인구의 사십 퍼센트, 제가 보기에는 육십, 육십 대가 넘어가신 어머니들은 뭐 거의 백 명 중에 팔십 명은 다 좌골신경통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젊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은 게 뭐냐면 의자가 닿는 부분이 좌골이거든요.
음.
이 좌골인데가 꽉 눌리면 좌골신경도 같이 눌리는데, 재미난 게 뭐냐면 좌골신경은 굵기가 손가락 굵기만, 이 집게 손가락만 하기 때문에 얘네들이 딱 눌리면은 좌골신경을 이 영향을 주는 혈관이 눌리게 되죠.
엄청 크네, 크네요.
그럼 순환이 떨어지게 되니까 그 좌골신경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는데, 신경과 신경세포 사이에 림프 찌꺼기가 쌓이면서 딱딱하게 굳으면서 신경 전도가 안 되니까 통증을 느끼는 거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좌골신경통이라는 거는 뭐냐, 허리가 아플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다리가 증상이 훨씬 더 많아요.
저리.
그래서 다리가 저리다, 다리가 아리다, 전기 오듯 찌릿찌릿하다, 칼로 저미는 듯하다, 발바닥에 스펀지가 붙은 것 같다, 자갈마당 걷는 것 같다.
음. 음.
이게 좌골신경통의 전형적인 증상이에요. 좌골신경이 여기가 이제 의자에 앉으면은 피부가 딱 닿아서 이렇게 딱딱한 뼈가 만져지는 게 요 자리거든요. 여기 손가락 굵기 정도로 길게 내려오는 게 좌골신경인데, 요것만 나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보통 사십 대, 육십 대 남자 여자 비율은 별로 차이가 없고, 키가 클수록 이 좌골신경통이 많고, 담배 피는 사람, 정신적인 스트레스 많을 때, 그리고 물건을 들어야 하는 강한 육체적인 노동, 노동직업, 그 다음에 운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 다음에 오래 앉아있는 직업. 그래서 좌골신경은 굉장히 다양한 게 뭐냐면 여기 신경이 눌렸는데 여기 상부만 아픈 경우가 있어요. 그걸 엉치통이라고 그래요. 엉치가 아프다.
음.
그 다음에 조금 내려오면은 항문 쪽하고 방광 쪽으로 가면은 항문 거근증후군이라 해서 대변을 봐도 본 것 같지 않고 그게 잔변감이고, 좌골신경은 크게 보면 여기 경기도라고 치면 항문 거근증후군이나 이런 경우는 안양, 뭐 의정부 이렇게 돼요.
음.
큰 카테고리 안에서 아주 세밀하게 이렇게 가지가 쳐지거든요. 그 다음에 쭉쭉 내려오면은 이제 허벅지까지 갔다 그러면은 이렇게 허벅지가 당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으로 쭉 내려오는 아주 심한 제일 마지막 단계는 뭐냐면 발바닥이 족저근막염, 그 다음에 무릎 관절처럼 무릎 관절이 아파.
발까지.
근데 이 정형외과 가서 무릎 관절 씨티, 엠알아이를 다 찍어도 이상이 없고 아주 좋아요. 그리고 붓지도 않았어요. 근데 거기 아픈 거예요. 그런 건 좌골신경, 신경에 문제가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아주 강하게 이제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좌골신경통을 정확하게 이제 진단하기는 쉽지는 않다. 근데 지간신경종이나 족저근막염 아무리 치료해도 잘 안 낫는다, 불치병이라고 그러거든요. 원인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경기도에 있는데 그냥 안양만 자꾸만 치료를 하면은 안 낫죠.
네.
경기도가 좋아져야 되잖아요. 경기도가 좋아져야지, 그다음에 안양도 좋아지고 의정부도 좋아지고 수원도 좋아지고 막 다 좋아지는데 경기도가 다 망가져 있어. 근데 안양하고 수원만 팁다 치료하면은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원리죠. 그래서 이제 엘큐 요법의 원리는 뭐냐면 세포를 충전시킨다고 생각하면 돼요. 요새 이 차 전지가 핫 이슈잖아요. 이 차 전지가 뭐냐 하면은 일 차 전지하고 틀린 게 일 차 전지 한번 쓰고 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차 전지는 충전시켰다가 또 쓰고 방전되면 또 쓰고 방전되면 또 쓰고 그런 게 이 차 전지인데 우리 몸은 다 이 차 전지.
네.
충전 방전이 돼. 그래서 충전시키면은 젊어지고 새로워지고 방전이 되면은 이제 비실비실해지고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엘큐 요법은 뭐냐면 세포를 충전시키는 거다. 그리고 이제 림프 슬러지라는 개념인데 림프 슬러지는 뭐냐면 일단 림프는 이렇게 탁 다치잖아요. 깊이 다치면 혈관이 터지면서 출혈이 돼요. 피가 나요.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코피가 난다든지 뭐 다쳐서 피가 나. 근데 살짝만 다치면은 피는 안 나는데 되게 쓰리고 아프면서 진물이 나잖아요.
물, 물이 나오죠. 예.
진물 나는 게 림프예요. 그래서 그 림프가 이제 자꾸만 쌓이게 되면 병이 생긴다는 게 이제 제 이론이고, 그 쌓여서 진흙처럼 점점 굳어지는 것이 이제 림프 슬러지다. 그래서 림프 슬러지를 녹이면은 만병이 치료가 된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계속해서 반복했을 땐 세포가 재생되고, 특히 우리가 어머니들이 출산할 때 굉장히 힘들잖아요. 아기를 낳을 때. 그런 것처럼 세포도 출산하는데 세포 분열이 돼요. 세포 분열해서 나올 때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를 합니다. 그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거든요. 이 전기가 없으면 세포 분열이 잘 안 되니까 노화도 빠르고 빨리 늙어지고 병도 잘 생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세포 충전을 시킴으로 해서 근본적으로 치료를 해준다. 이게 원리는 그렇습니다.
음.
세포 충전이라니까 너무 이상하죠. 우리 몸이 배터리다. 세포는 배터리거든요. 그래서 세포 이렇게 생겼어요. 전기를 저장하는 건 막에 있고 번데기 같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게 미토콘드리아인데 미토콘드리아에서 전기를 생산을 해요. 음식을 먹어갖고 영양소로 바뀌어서 순환이 되고, 우리 한 박사님 전문이시지만은 좋은 영양소 들어가면 흡수가 잘 되고 나쁜 영양소나 이런 게 와갖고 들어오면 미토콘드리아에서 그 녀석들을 다 잡아갖고서 이제 에너지를 만들어요. 에너지를 만드는 게 이게 발전소예요. 세포 하나에 발전소가 오천 개 정도 되는데 우리 몸에서 가장 미토콘드리아가 많은 데가 눈의 망막세포예요. 그래서 엘큐요법 딱 하면 눈이 침침하던 게 금방 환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가장 반응이 빨라요. 그래서 이 세포가 하나의 소우주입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이 아무리 많이 발전을 했어도 이 세포를 실험실에서 못 만듭니다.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전기를 안 만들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티피가 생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세포가 방전이 돼버려요. 방전이 돼버리면 전기가 없으면 순환이 안 돼. 순환은 이렇게 모터로 돌려주는 것도 똑같아요. 림프도 순환이 되고 혈액도 순환이 되는 겁니다. 순환이 감소되면 항상 우리 림프는 맑은 시냇물가에 맑은 물이 줄줄줄 흐르듯이 흘러야 되는데 순환이 감소가 되니까 림프 찌꺼기가 쌓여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 그게 바로 염증이 되는 거예요. 우리 몸에는 염증이 생기면 이제 쌓여있던 그 지저분한 림프 찌꺼기들이 갈수록 점점 딱딱해져요. 그거 그대로 놔두면 점점 점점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섬유화 반응이라고 하고, 그게 오래되면은 석회화가 돼요. 그만큼 만성화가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엑스레이를 찍어도 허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이 질병 발생의 악순환의 고리가 되는 겁니다. 그거를 단계별로 전기를 넣어줌으로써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엘큐요법이에요. 그래서 세포는 이 차 배터리라 그랬잖아요. 이게 쭉 떨어지면은 만성 피로가 생기고 만성병이 생기고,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 통증이 생기고, 완전히 떨어지면은 암세포로 되거나 세포가 죽어요. 그래서 충전시켜주면 좋아지는 거고요. 방전된 걸 막아주면 돼요. 그런데 병은 이 세포에 전기가 빠지면 병이 생기는 겁니다. 그때는 쉬게 해주면서 충분히 전기를 넣어주는 게 맞는데, 너무 새로운 이론이니까 이제 이해 못 하셔서 이제 못하는 분들도 있고, 림프계는 거의 몰라요.
아.
의사들 중에서 전 세계에서 림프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는 제가 보기에는 백 명이 안 됩니다.
음?
저는 마지막 이제 의사 생활을 끝날 때까지 림프 환자들을 위해서 헌신을 하고 이분들을 도와주는 방법을 찾겠다 해서 찾은 게 엘큐어거든요.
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
림프가 가장 많은 건 소화기에 있어요.
음.
우리 한 박사님이 하는 거예요.
음.
림프절이 가장 많은 건 소화기에 있어서 우리 먹는 음식이 분해가 돼갖고 흡수될 때 림프절이 나쁜 놈 거기서 딱 헌병대처럼 딱 카트를 시키고 좋은 것만 딱 보내요.
음.
근데 이제 유방암을 수술하면 유방암이 일로 퍼져갖고 하니까 겨드랑이 림프절을 띄어버리니까 다리통처럼 굵어지고, 자궁암 수술하면서 림프절을 띄어버리니까 다리가 코끼리 다리처럼 굵어지는 거예요. 대부분 부종은 다 림프의 문제예요. 붓는 건 무조건 림프예요. 혈관의 원인도 조금은 있지만 림프, 현상은 림프예요. 그래서 림프순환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림프 찌꺼기가 많으면 어떤 게 생기냐면 만성질환, 그다음에 노화퇴행성 질환도 전부 다 림프의 문제라고 저는 보고, 그다음에 특히 약물, 진통제, 소염제, 스테로이드, 호르몬, 항암제, 면역억제제, 항생제, 항히스타민제 이런 약은 모든 게 독인데 림프 찌꺼기 형성을 굉장히 증가를 시켜서 우리 몸에는 독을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약 안 먹어요. 혈압약만 조금 먹는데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평균 열다섯 군데 들렸다 오시거든요.
음. 음.
그럼 열다섯 군데에서 처방받으면 아침에 한 바가지 여기에 가득 차갖고 먹어야 돼. 그러면은 그 독을 그냥 계속 들이키는 겁니다. 그건 진짜 조심해야 된다. 약으로 치료가 될 것 같으면 이 주일 안에 치료가 돼야 된다고 저는 강하게 믿는 사람이에요.
예.
네, 그래서 약은 무조건 독이다. 약은 독이기 때문에 환자한테 처방할 때 정말로 최소한의 꼭 필요한 것만 처방해라.
음.
저는 절대 꼭 필요한 약 아니면은 주사도 안 주고 처방도 안 합니다.
예.
이제 환자가 오시면 이제 이런 게 되게 재미난데 손이 아파서 오셨어요. 여기 있어요. 손이 굉장히 아파서 왔는데 여기를 제가 전기 반응을 했더니 아무런 이상이 없어. 근데 쭉 따라서 올라와서 여기 위에 신경을 건드렸더니 아 소리를 내는 거야.
음.
문제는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아픈 거 느끼는 거는 여기 있는 거야.
아.
그게 뭐냐면 통증 유발점 개념이에요. 통증 유발점은 딴 데 있고 실제로 아픈 건 틀린 거야.
예.
그래서 통증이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기를 치료 안 하고 유발점을 찾아서 치료하면은 완전히 이제 완치가 되는데 여기만 딥다 치료하면은 치료 안 됩니다. 그거는 제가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통증 의학하는 선생님들은 다 알아요. 트리거 포인트라 그래서. 그래서 통증 유발점은 어디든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손이 아픈데 실제로 원인은 코 위에 있더라. 나는 발이 아픈데 원인은 어디 있냐? 척추에 있을 수 있다. 그걸 잘 찾아내는 게 명이죠. 자, 좌골신경통 이제 진단을 어떻게 하냐? 요건 이제 사각사각 진단법이라서 제가 이제 하는 건데요. 지금 어깨에 오십견으로 오신 분인데요. 사각사각 소리 나죠. 나쁜 데는 소리가 커요. 근데 정상인 데는 이제 소리가 안 나요. 다음 것도 동영상 한번 볼까요? 요거는 히프 쪽이라 좀 흐리게 만들었는데 소리가 나죠. 여기 이제 좌골이 있는데 사각사각 소리 나죠. 조금 이따 위로 올라오면 소리 안 나요. 거기 너무 아파 소리 나죠. 여기 소리 안 나죠. 그래서 이게 좌골신경통 진단인데 씨티나 엠알아이로 좌골신경통 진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좌골신경통을 정확하게 진단을 못 해요.
음.
어떤 병원이든지. 근데 이제 저는 전기 반응을 보면서 사각사각 진단법으로 사각사각 하는 건 전기가 너무너무 많이 모자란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전기를 많이 땡기니까는 전기 마찰 음이 나가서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거예요.
쑥쑥 들어가는. 예. 예.
그래서 이제 마찰음이라는 거는 전인현상에서, 전인현상이라는 뭐냐면은 내가 너무 배가 고픈데 전기가 모자라서 전기를 당기는 현상을 전인현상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은 거고, 이렇게 이제 충전할 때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데가 나쁜 데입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뭐 세포 충전 건강법을 이제 쓴 책이고, 그 다음에 이제 특허 받은 거. 그래서 기존적으로 통증이 있을 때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뭐 다 아시겠지만 침 맞고 뜸, 마사지, 도수치료, 뭐 그 다음에 진통제, 근육이완제, 신경안정제 주고, 그 다음에 주사로 스테로이드, 뼈주사라는 거 있잖아요. 저는 환자들한테 정말로 뼈주사 맞지 마세요. 왜냐면 부작용도 심할 뿐더러 전기를 소통을 방해를 해. 부작용이 보통 심한 게 아니라 이건 의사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자꾸 너무 오랫동안 과하게 맞으면 부작용 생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근본 치료가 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수술로도 뭐 할 수 있고 뭐 그런데 저는 이제 엘큐 요법으로 해서 이제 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원장님 저는 약도 처방 안 해주고 그럼 집에서 뭐 해요? 손가락 빨고 있어요? 이런다고 환자분들이. 그죠? 그럼 집에서 전기 충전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알카리성 음식을 많이 드시면 돼요.
어.
그래서 알카리성 음식 중에 대표적으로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레몬즙을 내서 이 리터 물에다가 넣고, 그리고 소금을 한 스푼 정도.
아. 음. 소금에 들어가야지.
소금을 왜 집어넣냐 하면은 이온화돼 좀 흡수가 훨씬 더 잘 되거든요. 박사님 앞에서 제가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으면 안 되는데 <laughs> 우리 한 박사님이 워낙 잘 아시니까. 근데 소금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레몬을 넣어주면 알카리성 이 체질로 장기간 먹었을 때 바뀌면서 세포가 충전이 되니까 이게 항노화 음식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엘큐오 전기자극 신경치료는 한마디로 고전압을 이용한 미세전류 세포 전기 충전 방식이다. 그래서 이 전기를 하면 부작용이나 뭐 끔찍한 일이 뭐 쇼크가 오거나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는 생길 수가 없는 게 왜 그러냐면 식약처에서 다 허가받은 거예요. 안전성, 유효성 다 허가받은 거예요. 그 허가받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심혈을 기울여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충전시켜주는 게 이제 세포는 배터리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방전이 돼 있을 때 이렇게 통증이 생기면서 이렇게 노폐물이 배출이 안 되고 있는데 충전이 되면 이렇게 배출이 잘 되면서 이제 세포가 빵긋빵긋 웃습니다. 근데 아플 때는 찡그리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세포 방전 증상으로 대표적인 건 급성 통증, 만성 통증, 좌골신경통이 대부분이고, 그 다음에 우리 몸의 세포가 이백오십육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눈세포가 떨어지면 시력이 떨어지고, 오래되면 녹내장 생기고, 백내장이 하얀 백태가 림프 슬러지입니다.
음. 음.
이해가 되시죠? 파킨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백오십육 가지 세포가 이상이 생기는 거는 누구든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거의 원인은 대부분 림프 슬러지 축적에 의해서 세포 기능이 떨어져서 생긴다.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한 번 치료하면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많잖아요.
예.
근데 이게 충전과 방전과 충전과 방전과 이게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 림프 슬러지가 빠져나가고 세포가 스스로 자기 힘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영양을 잘 소화시켜서 전기를 발생할 때까지는 계속 받아야 돼요. 보통 이제 저는 사 개월, 일주일에 한 번씩 사 개월을 보통 말씀드리는 게 평균 수치고, 그리고 빨리 좋아지는 방법은 없다.
음.
결국은 신경 사이에 쌓여있는 림프 슬러지가 빠져나가면서 신경이 제대로 작동할 때 이제 완치가 된다. 저는 그 개념을 갖고 있고요.
음. 아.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아흔 돼서 오시는 분들 많거든요, 저희 병원에.
어.
그러면 지팽이 짚고 허리가 이렇게 기역자로 돼서 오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이 보통 육 개월 정도 되면 허리가 쭉 펴지면서 걸어 다니세요.
어.
그거는 본인이 하세요. 본인이. 요새는 너무너무 좋아요. 소화가 안 되고 만성변비가 있었는데 그것도 좋아지시고, 그리고 중풍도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음.
이제 이제 그래서 엘큐 요법이라는 건 전기로 치료하는 새로운 치료 접근이다. 뭐 많은 병들을 진단 및 치료 가능하다. 부작용 없이, 약물 없이.
예.
이게 핵심입니다. 진단과 치료와 재생이 되는 치료법이다.